네, 오늘 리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지금 저는 리플이 이제 이 정도면은 전 정석파동으로 넘어갔다라고 보이거든요. 그 정석파동이 뭔지 좀 추가 설명드리면서 당분간의 움직임 좀 체크 좀 해볼게요. 큰 흐름은 사실 그대로입니다. 크게 변한 거는 지금 없어요. 뭐 기존의 영상들도 많이 올려드렸고, 얘가 실질적으로 뭐 물론 탄력은 살짝 지금 둔화가 된 상황이다. 여기가 탄력선이라고 말씀드렸죠. 유가격선이. 그래서 요 지점을 한번 깨는 움직임이 만들어진 걸 봐서는 탄력은 살짝 둔화가 좀 될 수 있는데, 흐름상 확실히 꺾이는 자리는 어디다? 여기다. 왜? 여기가 저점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 위에만 있으면 사실 크게 문제는 안 돼요. 그래서 시간만 조금 delay가 된 상황이고 흐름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럼 단기적으로 당분간은 여기 안에서 뭐 어떤 움직임을 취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것들은 분봉으로 들어가서 살펴봐야 되거든요. 한 시간 봉으로 들어가서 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그냥 가장 무난한 정석파동 중에 하나예요. 이게 왜 정석파동이냐면 이 그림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거든요. 이따 다 보여드릴게요. 하락이든 상승이든 추세가 한번 나옵니다. 길쭉하게 나와요. 이렇게 하락도 한번 나오고요. 뭐 상승도 나오는 경우도 똑같아요. 근데 하락이 나왔으니까 하락부터 설명드릴게요. 하락이 나오고 나면 기술적 반등이 나옵니다. 우리가 dead cat이라고 많이 부르죠. 이게 보통 어디까지 나오냐면요, 하락했던 폭의 절반까지 나와요. 보통. 이게 왜 절반까지 나오게 되냐면, 우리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는 확실하게 딱 어디다 이렇게 눈에 보이지는 않아. 그렇지만 이 가격의 움직임이라는 게 항상 적정 가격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 적정 가격을 기점으로 저평가와 고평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게 고평가에서 저평가까지 왔다가 다시 원래 적정 가격으로 회귀하려는 성향을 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절반 정도 라인이 보통 이 딱 평균값이잖아요. 적정 가격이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 거고, 보통 떨어졌던 폭의 절반 정도까지 끌어올리는 움직임을 보통 만듭니다. 올라갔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갔다가도 절반 정도 떨어진다. 그럼 여기까지 나왔으면 우선 한 파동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그림으로 연결이 되냐면 와리가리 와리가리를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떨어졌다 올라와도 와리가리 와리가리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이 와리가리를 왜 하는 거냐? 이 적정 가격이라는 게 제가 아까 편의상 일자로 그었지만 영원히 일자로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게 각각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적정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들도 생기고 떨어지는 경우들도 생기죠. 그럼 여기서 와리가리는 뭐라고 있는 거냐면, 너 앞으로 적정 가격 어떻게 될 놈이냐? 이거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물어보면서 여기를 가만히 버팅기고 있었더니 저, 이 적정 가격이 올라가는 놈이었네? 그러면 여기 대비해서 지금 가만히만 있었는데도 저평가에 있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고 저평가에서 이제 고평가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넘어가게 되는 거고, 하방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가 적정 가격이 여기까지 해서 한 파동이 끝났다고 했죠. 그러고 떨어지는 파동으로 바뀌었어. 그러면 가만히만 있었는데도 고평가에 있게 된 거잖아요. 여기 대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평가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하락 추세로 연결이 되게 되는 거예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원리는 천천히 계속 정독하면서 한번 보시고, 제가 이게 그래서 항상 큰 파동이나 작은 파동이나 나오고 기술적 반등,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렇게 나온다고요. 올라오고 절반 정도 떨어지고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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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요. 이게 움직임이 항상 떨어지고 반등 나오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그 다음에 방향성 또 터트리면은 그 다음에 박스권 넘어가면서 방향성 터지고, 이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지금 리플 이 상황도 그냥 정석 파동 그 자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당분간 어떻게 움직인다? 눌러줬다가 기술적 반등 나오면서 한 파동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뭐 한다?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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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봤었을 때는 며칠 정도 동안은 한 최소한 한 삼 일에서 뭐 길게는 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큰 변화보다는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위주로 쳐주면서 횡보 자리를 형성을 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그래서 당분간 조급하게 마음 가지시고 보실 필요는 전혀 없고, 그냥 와리가리 쳐주면서 다음 방향성 어디로 잡을 거니 싸움 정도 하는 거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왔다 갔다 하면서만 그냥 상승 하락이 좀 나와주면서 이번 주까지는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박스 그림 그려주다가 돌파하는 쪽이 나올 거거든요. 위로 돌파하게 되면은 다시 이제 우상향 곡선 그리면서 신고가 돌파를 위해서 한번 도전해보러 가는 거고, 만약에 와리가리 하다가 뭐 아래로 이탈이 나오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 파동을 태우면서 아까 큰 그림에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있죠. 요 자리까지 떨어지게 되는 가능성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좀 최근 움직임 좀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좀 찍고요. 우선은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요 와리가리 하다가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이탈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하면 어떻게든 해드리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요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